아따 참말로 잘하지라. 다들 우리 군악대들 공연 잘들 보고 계, 계십니까?
네.
제가 저 옆에서 가만히 서 있어 본 게 우리가 전통음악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판소리가 섭하면 판소리가 빠지면 섭하지 않겠 아
아멘!
판소리가 빠지, 빠지면은 섭섭하지 않겠는가?
아이씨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려고 새타령을 좀 준비해 왔는데 한번 들어들 보실라요? 예. 그러면 제가 새타령을 부를 것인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서 들을 것이 아니고 추임새라는 걸 좀 해줘야 쓰겠는데 다들 추임새가 뭔지 아시죠?
아이씨고! 예!
아셔요? 예. 그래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연습이나 해보고 넘어갑시다. 얼씨구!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그러지!
그러지!
아따 잘한 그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 것인데 우리 태평소 양반을 소개하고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가 날아든다. 삼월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오적은 변편남나 송림나가 꽃피웠다 전모는 너는 산을 넘어 그 산 종종이야 촌배산이 멀리 시대 정산으로 들고 이 골물이 저 골물이 골물이 또 골물이 한대로 합수 천천방자 지방자 월턱턱 거끔 저건강 병풍 속에 나빠져 당마주 태어나 정보여 또 간다 아마에 높다 이 산으로 가며 썩고 썩고 이 산으로 가며 쏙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멋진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아픔을 이겨내는 신명나는 우리의 멋과 흥을 듣고 나니 어느덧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순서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며 선조들이 지켜낸 이 땅, 대한민국이라는 무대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음에 감사함을 안고 군악대대의 마지막 곡을 청해 듣고자 합니다.
What an incredible journey this performance has been. And now we arrive at our final piece. As we mark eightieth anniversary of the National Liberation Day, we reflect on our sacrifices of our ancestors, the resilience of our people, and the strength of the Republic of Korea today. So, with gratitude, pride, and excitement, we present to you the grand finale of the M N D Band. Let's hear it once more time for our incredible performers.
Welcome to the show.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즐겨주세요.
이제 도착하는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끝없는 가능성 뒤에 알고 낮춰.
변하지 않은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If so, then let's go. Welcome to the show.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각 팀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준 사물팀과 개인놀이팀, 다음으로는 고운 춤사위를 선보인 잘생긴 무용팀, 노란 황금빛 물결이 아름다운 취타대와 기수팀, 목소리를 이길 악기는 없다 보컬팀입니다. 여러분 모두 왼쪽을 봐주십시오. 해금, 대금, 바이올린 연주팀과 멋진 사운드로 무대를 압도한 밴드 캄보팀, 브라스팀. 마지막으로 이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아리랑과 함께 군악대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방부 근무지원단 군악대대였습니다. 차렷 경례 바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국방부 근무지원단 정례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약 십 분간 광장과